야, 여기다 물 탔지? 사십 도가 넘는 위스키가 이렇게 안 쓰다고? 소주보다 부드럽다고?
물 안 탔어. 씨발, 너 같은 위스키 개 씨초보도 부드러운 위스키는 이렇게 마실 수가 있다고.
한 잔만. 요즘 연말이라 술 약속, 각종 모임, 뭐 회식까지 정말 정신이 없으시잖아요. 연말이면 저희 같은 술쟁이들은 이제 항상 행사죠, 행사. 매일 이제 술만 주구장창 퍼먹고 이제. 그래서 오늘은 연말을 맞이해서 특집으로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뭐냐, 바로 세상 부드러운 위스키 베스트 쓰리. 참고로 베스트 쓰리 순위는 제 입맛대로, 제 맘대로, 꼴리는 대로 정한 거기 때문에 반박시 님들 말이 맞음. 어쨌든 바로 가보겠습니다. 가시죠. 세상 부드러운 위스키 베스트 쓰리 삼 위는 많은 분들이 예상을 하실 것 같은데, 예, 바로 그 술이에요. 예, 발베니 십이 년 더블우드입니다. 부드러운 위스키 하면은 뭐 발베니가 거의 강자잖아요. 인지도도 많이 높고 특히 위스키 입문자분들 혹은 여성분들 참 많이 선호하는 위스키인데, 불과 이제 몇 달 전만 해도 오픈런의 대명사 위스키였죠. 요즘에는 이제 뭐 쉽게 이제 십만 원 언더로 구할 수 있는데, 품귀 현상, 위스키를 좋아하지도 않고 마시지도 않는데 그냥 가서 그냥 무작정 사는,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그냥 사던 그런 발베니. 예. 달콤한 위스키, 달달한 위스키로 이제 많이 유명해졌고,
말이 좀 길어졌네요.
세상 부드러운 위스키 베스트 쓰리 삼 위는 발베니 십이 년 더블우드입니다.
마셔보겠습니다.
컬러는 아주 진하죠. 제가 알기로는 색소는 탄 걸로 알고 있어요. 뭐 십이 년인데 뭐 발베니 십이 년은 다 향에서 압도를 합니다. 발베니 드시는 분들 중에서 많은 분들이 이제 향에서 꿀냄새, 아카시아 꿀냄새, 꽃냄새, 이런 달달한 표현들을 많이 하시는데 진짜 맞아요. 그냥 꿀물 같은 달콤한 냄새가 바로 치고 올라옵니다. 빨리 마셔보겠습니다. 따끔 따끔. 십이 년이지만 굉장히 달달하고 풍미가 있고, 혓바닥에서 이제 굴리면 이제 달달함이 더 극대화되고 진짜 맛있는 것 같아요. 위스키를 처음 드시거나 이제 입문자분들이 위스키가 아무리 사십 도여도 저게 뭐 어떻게 달달하나, 저게 어떻게 꿀맛이 나나, 일단 개소리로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진짜 부드럽습니다. 어쨌든 세상 부드러운 위스키, 여성분들이 더 선호하는 위스키 삼 위는 발베니 십이 년 더블우드입니다. 그럼 이제 이 위, 세상 부드러운 위스키 이 위. 삼 위와 이 위를 좀 고민을 했는데 이 위는 좀 의외일 수도 있고 모를 수도 있어요. 좀 많이 생소하신 분들도 계실 거고, 물론 마셔본 분들도 계실 거예요. 세상 부드러운 위스키 이 위 바로 소개하겠습니다. 바로 에버펠디 십육 년입니다. 자, 에버펠디 십육 년 새 거고요. 두 번째입니다. 케이스는 블랙과 골드 디자인을 했는데 케이스 자체만으로는 진짜 간지가 나요. 디자인이 짜리몽땅하고 둥글둥글하고 귀엽지 않나요? 마치 저를 보는 에버펠디 십육 년 또 따해볼게요.
오, 오늘의 이 위 에버펠디 십육 년. 에버펠디 브랜드 자체가 많이 생소하신 분들도 계실 텐데 간략하게 한번 소개를 해드릴게요. 이 에버펠디 증류소는 천팔백구십육 년 처음 이제 증류소가 설립이 됐습니다. 설립이 되고 얼마 안 돼서 그 럼으로 되게 유명한 그 바카디라는 회사가 있는데, 그 바카디에서 천구백구십오 년에 에버펠디를 인수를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조금 생소할 수도 있는데 이 에버펠디가 최초의 blended 위스키였는데, 그 듀어스 아시죠? 그 blended 위스키. 그 듀어스의 몰트로 사용을 했다고 해요. 지금도 사용을 하고 있죠. 그래서 자꾸 blended를 말씀드려서 얘도 blended인가? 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에버펠디는 싱글 몰트입니다. 싱글 몰트예요. 진짜 달달하고 부드러운 위스키인데 이게 아직 많은 분들이 몰라요. 싱글 몰트 출시 기간도 너무 짧고 양도 적게 만들고 일단 홍보가 너무 안 됐어요. 그래서 많이 이제 인지도가 많이 떨어지기 때문에 십육 년인데 그 발베니 십이 년이랑 가격 차이가 그렇게 많이는 안 나요. 구만 원 중후반, 뭐 많이 가면 십만 원대라고 보면은 얘도 십만 원 초반? 네, 십만 원 초반이면 살 수 있어요. 에버펠디처럼 이렇게 달달하고 부드러운 위스키가 인지도가 너무 약해서 그게 좀 아쉽습니다. 일단 마셔보겠습니다. 컬러는 아주 진한 골드색이고요. 에버펠디 십육 년 향. 와, 가성비라고 하더라도 십육 년 숙성은 무시 못하죠. 에버펠디 십육 년도 사십 도입니다. 향이 발베니 십이 년 더블우드에 비해 거의 두 배 정도 향이 풍부합니다. 달콤한 향도 더 많이 올라오고요. 버번에서 느껴지는 약간 캐러멜 같은 향도 좀 느껴지는 것 같아요. 방금 뚜따를 했는데도 알코올이 많이 안 쳐요. 역시 부드러운 위스키 이 위. 말린 계열의 과일 향도 좀 나는 것 같고요. 확실히 발베니보다는 풍부해요. 일단 마셔보겠습니다. 따끔. 역시 십육 년은 십육 년이죠. 발베니 십이 년 더블우드가 좀 가벼운 느낌, 라이트한 느낌이라면 에버펠디 십육 년은 약간은 묵직하고 약간 body감 있는데 끈적끈적한 느낌이 있어서 그런지 더 부드럽습니다. 에버펠디 십육 년 또한 여성분들도 진짜 호불호 없이 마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아주 달달합니다. 혹시 저 때문에 품귀가 되지 않 그럴 리 없겠죠? 부드러운 위스키, 뭐 달달한 위스키를 진짜 선호하신 분들은 에버펠디 십육 년 꼭 드셔보세요. 네, 마지막 대망의 일 위 뭘까요? 바로 달모어 십오 년입니다. 제가 달모어 십오 년은 방송에서도 많이 언급을 하고 많이 마셨는데 부드러운 위스키로는 따라갈 위스키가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세상 부드러운 위스키 일 위로 제가 선정을 했는데 공통적으로 다 사십 도입니다. 사십 도가 돼야 이제 부드럽다고 느낄 수 있기 때문에 저희 같은 위스키쟁이들은 솔직히 이제 밍. 근데 오늘 이렇게 뽑은 이유는 부드러운 게 이제 기본 베이스지만 거기다 맛, 핵심은 맛입니다. 맛. 부드러운데 맛있는 위스키. 어쨌든 세상 부드러운 위스키 일 위는 달모어 십오 년입니다. 따라 볼게요. 일단 십오 년 숙성인데 컬러가 아주 진합니다. 약간 브라운 계열? 발베니랑 비교하면 요 정도. 에버펠디 십육 년, 일 년 덜 숙성한 십육 년보다도 월등히 컬러가 진합니다. 달모어 십오 년도 마찬가지로 사십 도입니다. 향은 초코초코, 계피향, 흑설탕향, 포도향. 달모어는 이제 향에서 미칩니다. 향에서. 아, 아, 향이 너무 좋아요, 진짜. 향에서부터 일 등이에요. 마셔보겠습니다. 따끔. 이렇게 부드러울 수가 없어요. 이렇게 달고 부드럽고 아주 깊은 향, 피니시가 예술입니다. 예술. 부드럽고 달달한 위스키가 피니시를 찾기는 좀 쉽지가 않거든요. 더군다나 사십 도잖아요. 달모어 같은 경우는 비싼 이유가 있습니다. 사십 도 위스키들은 보통 한계가 있어요. 아무리 맛있다고 하더라도 달모어는 부드럽고 꾸덕하고 여러가지 복합 미묘한 향과 맛을 가지고 있습니다. 가버렸. 아, 달모어는 진짜 미친 것 같아요. 와. 뭐 가격대는 이십만 원 이제 초중반, 발베니 십이 년이랑 에버펠디 십육 년 합친 가격이 이 정도로 볼 수 있는데, 데일리로나 입문자분들이 마시기에는 살짝 부담스러운 가격일 수도 있는데, 일단 오늘 이제 주제가 부드러운 위스키잖아요. 좀 가격이 나가더라도 달모어 십오 년은 꼭 드셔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미쳤어요, 진짜. 위스키를 잘 모르시는 분들도 달모어 십오 년이면 향에서부터 매료가 될 것 같아요. 그 정도로 향과 맛이 아주 끝내줍니다. 셋 중에서 피니시만 언급한 거는 이 달모어 십오 년인데, 솔직히 이 두 위스키에서는 굳이 이제 예, 이 두 개 살 바에는 이거 하나 사서 드셔도 무조건 강추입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정리를 좀 해드리면, 오늘 세상 부드러운 위스키 베스트 쓰리 제가 오늘 선정을 해봤는데, 앞에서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저의 입맛, 저의 주관적인 이제 생각과 입맛대로 제 마음대로 선정을 한 거기 때문에 뭐 참고하시려면 하시고 안 하셔도 돼요. 뭐 반박하셔도 되고. 오늘 세상 부드러운 위스키 베스트 쓰리는 공통적으로 다 사십 도입니다. 부드러운 거에 포커스를 맞추려면 호불호 없이 위스키를 잘 모르는 분들도 부드러운 위스키라면은 많은 분들이 그냥 이제 거부감 없이 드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이번 컨텐츠를 한번 만들어 봤는데, 특히 위스키 초보자분들이나 입문자분들은 꼭 이렇게 한번 드셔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